반갑습니다. 천사, 천시 불려지리요, 지리 불려이나니라. 하늘에서 좋은 때를 얻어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게 내가 태어나는 땅의 환경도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이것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가다 보면 내가 어떻게 왔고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왜 어째서 또 죽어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이 남아있게 돼 많은 인류의 철학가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인간이란 타인으로부터 태어나 자유로 살다가 타인으로 죽어야 되는 모습이라고. 아마도 이 말은 우리가 더 오래도록 살고 싶은데 왜 죽어야 하느냐의 항변으로 한 말이 아닐까요? 쇼펜하우어 같은 이도 나 자신이 인간이면서 인간을 모르고 있기에 스스로 괴물스러운 인간이라고 하면서 인생아 너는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인생아 너는 도대체 무엇을 하느냐, 인생아 너는 도대체 어디로 가느냐 하고 물어보았지만 끝내는 인생아 너는 죽음의 길로만 가고 있구나 하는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사실 문제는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다가 죽냐가에 달려 있겠죠. 황새 꽃배기처럼 인중만 길게 늘어져 오래 산들 못하겠습니까? 내 할 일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늙어만 가는 것을, 이것을 말해서 도라고 하는 것이겠죠. 사람의 도란 인본을 아는 것이요, 개의 도란 도적을 지키는 것이요, 닭의 도란 새벽을 알리는 것이거늘 이것들이 제 할 일을 모르고 있다면 이를 어찌 사람이라 하겠고 개라 하겠으며 닭이라 하겠는가. 정말 이 말 한마디가 요즘 따라 더욱더 가슴에 와닿습니다. 부끄럽습니다.